대가리 놀러 간다. 한 다리 좀 뚱뚱하지? 너같이는 안 뚱뚱하고.
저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담아서 그만큼 욕을 해주세요.
너한테 욕을 하고? 참 족같은 것이 뭘 욕을 하라고 지랄한디야. 뭐 욕을 하라고 지랄이야.
안녕하십니까. 어버이날을 맞아서 제가 엄니를 찾아왔습니다. 엄니 같이가를 함께 하고 있는데 여기는 엄니 같이가는 아니고요, 옥심월드입니다, 여러분. 자, 강나루 식당에 왔습니다. 보이지 않습니까?
어머니, 어머니랑 싸우러 오셨어요?
네. 왜요?
그러니까 오늘 옷이 약간 드래곤볼에 나온 그 검투복이고 헤어스타일이 약간 트랭크스 스타일인데 엄마 아빠랑 좀 싸우러 오신가 싶어가지고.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어제 약간 라, 어제 라면 먹은 트랭크스. 엄마
그리고 여러분 한마디 좀 붙이자면 옥심월드 하면서 뭐 별거 한 건 없는데 살이 너무 많이 <laughs> 점점 붙어가지고 <laughs> 앞으로 먹방 술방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제 옷 중에 고무줄밖에 맞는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이거 어쩔 수 없이 입고 왔습니다. 절 낳아주신 <laughs> 저희 엄마 김아영 씨께서 이렇게 입고 나가고 있는데 엄마가 아우 코끼리만 하다고.
빨리 와 춘계 뭐지 벌써 얼른 들어와. 얼른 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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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와 어서 어서 와, 어서.
아니, <laughs> 오늘 저 많이 기다렸죠?
응 아이고 어서 와. 응, 그래 그래
<laughs> 어때요? 정말로 연기 그런 거 없이 <laughs> 자연스럽지 않습니까?
옥심월드.
엄니, 오늘 어버이날을 맞아서 옥심이가 엄니랑 이렇게 알고 지내고 이렇게 돈독해진 지 뭐 얼마 되진 않았지만 어버이날을 맞아서 엄니랑 막 얘기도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왔는데, 아 맞아, 나는 나이 들면 엄니처럼 그렇게 사람들이 좋아하고 막 이렇게 좀 편안하게 이렇게 살고 싶어.
그래요. 어
그래서 오면서, 그래서 저 지금 맨 얼굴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엄니처럼 화장도 하고 하려고, 그래서 제가 일부러 엄니 화장품 좀 빌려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어요.
네가 해야 나 못해.
아, 엄니가 해줘. 엄니가 해줘야지. 내가 엄니를 따라가.
내가 어떻게 하냐. 이게 내가 무엇을 하라고 지랄한디야.
엄니가 <laughs>
아이 족같은 것이.
아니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렇게 웃으시네.
그래서 우리 엄니 같이 갈 때도 계속 웃느라고 뭐를 못해. 언니.
족같은 것이 어떻게 말을 하고 지랄한디야.
<laughs>
옥심월드.
언니가 엄니처럼 똑같이 화장해 주시면 돼요. 전 엄니 같은 어른이 될 거거든요.
어머니 이거 그 컨셉이 뭐예요?
컨셉 무엇인지 알아 내가. <laughs> 예뻐 이제.
이제 이제 눈썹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 길지도 모르마 나도 못 기링만 지랄한디야. 족 같은 것이 어떻게 길이라고 한다냐. 이 시중말이야 그네.
아, 진짜로 그려주셔야 돼요.
못 길어 이제.
아니, 진짜 괜찮아요. 진짜 괜찮아요.
어떻게 길인디야 이 염병하네. 이 염병하네. 참말로 별걸 다 하라고 지랄하네 족 같은 것이.
어머님, 다른 사람 이렇게 해주시는 거 처음이시죠?
아, 나 안 해봤어. 나도 잘 못하는데 너 뭘 어떻게 봐.
처음 메이크업 해보시는데 언니 어때요? 모델이 마음에 들어요? <laughs> 거짓말은 못하죠. <laughs> 우리 언니가 거짓말은 못하죠.
시발로 뭐지 나오도 하는데야.
어떻게 똑같나요?
어, 닮았어요.
역시.
눈썹이랑 입술이랑 이 피부톤이랑 거의 지금 일치합니다.
응. 아. 오늘 옥심이의 꿈이 뭐냐면 엠씨예요. 어, 그래서 옥퀴즈 어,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우리 엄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인사요?
<laughs> 네. 인사하고 성함.
안녕하세요. 나루강요. 이름은 이양님이요.
어, 어? 이씨세요?
이가.
어? 근데 강나루.
강나루 뭐 성이 뭔 상관이 있어?
아, 강씨인 줄 알았어.
아니지.
<laughs> 아, 아, 강나루 식당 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어요?
삼십사 년.
와, 저 자리에서?
응, 그 자리에서.
와, 저 강나루 식당을 하게 되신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언니?
어떻게 돼야 먹고 살을란 게 했지. 진짜 말도 못해 시작했어. 한 십오 년을 천자방이 새갖고 방에다 달아 요렇게 놓고 상 놓을 때 막 툭툭툭 떨어지면 그렇게 한 십오 년을 살았어.
응.
인자 좀 안 새지. 안 새게 해줬지.
자녀가 어, 어떻게, 어떻게 되세요?
육남매.
육남매? 하, 육남매를 저 강나루 식당으로 이렇게, 그렇게 키우신 거네요.
이제 다 나갔지. 딸 다섯에 아들 하나.
와.
그 뭐야, 요즘에 유튜브 계속 하시잖아요.
응.
유튜브를 처음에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욕 자른다고 이제 찾아와갖고 그렇게 되었어. 나 몰라. 어디 산지도 모르고.
<laughs>
지금도 어디 산지도 몰라. 장이장이랑.
어, 아, 그러면은 그까이꺼 채널에서 제일 먼저 이렇게 어, 출발을 하셨군요.
응. 그러지.
어, 근데 유튜브, 개인 유튜브는 또 안 하시잖아요.
안 오지.
왜 안 하시는 거예요?
피디가 나루강을 하나 하라고 하더라고.
응. 응.
막 신경 써야 할 거 아니야, 그게.
음.
응. 큰게를 못 오지 않는다고 했지.
그 요즘에 조금 힘든 일.
힘들지, 이제 몸이 좀 안 좋은 게 힘들지.
아, 맞아. 지금 허리 또 시술까지 하셔가지고.
응.
응.
근데 허리 이렇게 시술하시고서 하루도 안 쉬시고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쉬라고 있어.
그러니까.
한 일주일, 아무리 못 쉬어도 일주일 쉬라고 있는데 하루도 안 쉬었어.
근데 자녀분들도 이제 다 저기 하시고.
아, 새끼들도 이제 다 지금 자식들 갈취한 게로 자식들한테 어떻게 손을 벌리고서 내가 굶어 죽고 생겼으면 저기도 이제 죽었지만은 내가 노력한 데까지는 해야지.
항상 자식들.
응.
자식들.
엄마들은 왜 그럴까?
그러니까 엄마들은 왜 그럴까? 아, 엄마 왜 그래요?
내 몸이라도 자식들한테 희생을 안 하려고 내가 노력을 한디 그게 맘대로 안 돼.
언니 이거 잡아야 될 것 같아.
씨발먹으면 대가리 날라간다, 저 같은 거.
언니, 언니 잡아야 될 것 같아.
대가리 날라간다.
요즘에는 이제 방송도 이렇게 하시면서 그래도 엄니같이가 하면서 구경도 좀 가시잖아요.
가야지, 이제.
<laughs> 맨날 맨날 가야지 진짜. 사실은 이 제가 엄니랑 단둘이서 우리 카메라 없이 제주도를 가자.
가야지.
엄니가 어 너무 좋대. 엄니 진짜 가실 거예요? 저 그럼 예약하고 이제 제가 다 이렇게 하겠다 제주도. 좋아! 빼! 다음날 엄니 속 괜찮으세요? 네. 어, 난 괜찮아. 엄니 제주도 예약할까요? 근데 있어 봐봐. <laughs> 있어 봐봐.
옥심월드
따님이 막내 따님, 막내 따님 맞죠?
큰딸, 큰딸이 잘해.
여기 오시는 분.
큰딸, 큰딸.
도와주러 오신 큰딸님.
응.
큰따님이 저한테 엄니같이가를 같이 하니까 거기서는 밖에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여행도 같이 다니고 이러다 보니까 첫날 녹화 촬영 끝나고 딱 갔더니 따님이 우리 자식들도 못 해주는 거 해주셔가지고 고맙다고. 그러니까
그게 넷째 딸이야, 그런 소리 한 건.
그거 그러니까 첫째가 아니란 게 내가 봐도 첫째는 아닌 게 나랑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은데 계속 첫째라 해서.
그건 넷째여야.
옥심월드.
그 요즘에 양딸이 하나 한 명 생겼잖아요.
응, 옥심이, 옥심.
그 양, 어, 그 양딸이 생겨서 어떤지 그 양딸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러면.
너 양딸 생겨갖고 좋아. 여튼, 네가 좋아. <laughs>
아, 아 부끄럽게.
좋아 진짜.
<laughs>
다 예쁘고 다 좋아.
맞죠, 예쁘고.
따님이랑 아드님 중에 이렇게 건장한 체격이 있어요?
우리 콩다리 좀 뚱뚱하지?
어, 저 실물은 못 뵀어요.
너같이는 안 뚱뚱이고. <laughs> 아니 너만은 못 이겨. 우리 딸도 똥똥이야.
옥심월드
언니가 이장님한테만, 그죠? 욕을 하셨었다가, 그러고 나서 저한테도 욕을 처음에 해주셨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죠?
그래?
진짜로? 진짜로, 아니 진짜로. 그 욕의 비결.
비결이 뭐가 있어. 내가 좋아하고 마음적으로라도 좀 이무럽고 좋아하는 사람이 나를 건드리면 욕을 하지 맥없이 욕을 하냐?
음.
모르는 사람한테 욕 따지면 싸다고 맞으려고.
언니, 저한테는 애정이 있으시다고 하셨으니까 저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을 담아서 그만큼 욕을 해주세요.
너한테 욕을 하고? 참 족같은 것이 뭐 욕을 하라고 지랄한디야. 뭐 욕을 하라고 지랄하냐?
퀴즈를 내서, 문제를 내서 엄니가 그거를 맞추시면 저희가 상금을 드릴 거예요.
야, 이 족같은 거 내가 무엇을 맞출 줄 알아.
근데 세 문제를, 세 문제를 맞춰야 돼요. 세 문제를.
못 맞추다 아니야.
아니, 엄니, 엄니 쉬운 거, 쉬운 거.
못해 못해.
<laughs> 엄니 쉬운 거.
꽃 봐라 나 못해 못해 못해. 꽃이 바람 부는 것 봐. 나 못해 못해 어디.
엄니, 오 퀴즈 하면 엄니가 만약에 하기 싫어. 그러면 NO! 이러고 하고 싶으시면 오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알았어.
자, 오퀴즈!
너!
<laughs> 엄니, 이렇게 하면 진행이 안 되니까 오키 한번 해, 해가지고 퀴즈 맞추는 걸로 갈게요.
응. 응. 알았어.
엄니, 오퀴즈!
오키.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오늘 옥심이가 어버이날을 맞아서 엄니를 찾아왔어요. 강나루 엄니를 찾아왔는데 어버이날은 몇 월 며칠일까요? 일 번 <laughs> 오월 육일, 이 번 오월 칠일, 삼 번 오월 팔일, 사 번 오월 구일.
오월 팔 일이 뭐, 뭐요?
오월 팔일.
응.
몇 번 오월 팔일?
삼 번.
어? 삼 번 오월 팔일 정답입니다.
이래.
<laughs> 자, 두 번째 퀴즈입니다. 제가 임실에 처음 와서 엄니한테 어? 저도 여기 있는 학교 나왔는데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응.
그 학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예안대학교.
뭐요?
예안대학교 아니야?
예원대학교? 정답입니다! <laughs> 아, 저희가 이렇게 애틋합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요거 맞히시면 상금.
엄니가 강나루 이모님이라고 불리지만 이 양자 림자 어머니시죠?
응. 응.
자, 여기서 문제입니다. 옥심이의 본명은 무엇일까요?
일 번 송혜교, 이 번 전지현, 삼 번 김태희, 사 번 최현주, 오 번 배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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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뭐라고 했지? 이 번인가?
이 번 전지현?
응, 고기도 하는 저기 한다, 야.
저랑 좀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응.
전지현? 정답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 언니 세 문제 저희가 드렸는데 세 문제 다 맞추셨어요. 너무 잘 맞추셔서 다른 번외편으로 마지막, 정말 마지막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옥심이가 만났던 남자가 있어요. 그 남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아니, 족 같은 거 내가 어떻게 알아? 그 남자 이름을.
찍으시면 돼요. 찍으시면 돼요. 자, 일 번 박보검.
알아, 이 못 같은 거 못해.
자, 자, 이 번 공유. <laughs> 삼 번 장기용.
기용이?
어.
장기용이?
사 번 비티에스.
몰라, 나도.
자, 오 번, 오 번 송중기. 여기서 옥심이가 만났던 남자는 누굴까요?
몰라, 장, 뭐?
장기용?
응.
삼 번 장기용?
응.
진짜예요? 후회 없으세요?
응. 뭐.
원래 평상시에도 찍기를 잘하셨나요?
몰라, 나도.
삼 번 장기용?
응.
정답입니다! <laughs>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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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이렇게 잘 맞추세요?
무엇을 잘 맞춰?
아, 제 이름도 한 번에 맞추셨고, 전지현. 제 전 남자친구 이름 어떻게 그렇게 잘 아셔가지고.
내가 어떻게 알아, 그냥 한 거지.
역시, <laughs> 역시. 자, 그래서 오늘 엄니께 어, 상금을 드리면서 이 자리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옥심월드.
어, 옥심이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딸에게.
옥심아, 잘, 옥심아,
저기, 저기, 저기. 저기 보고.
여기 보고, 여기 보고.
옥심아, 너 모든 걸 다 잘하고 잘 되기를 바란다. 잘 일하잉? 무엇이더니.
자, 딸이 엄마에게 한마디.
어, 이렇게 엄니랑 같이 방송을 요즘에 해서 좀 제 우울한 마음도 없어지고 좀 엄니 덕분에 힘을 좀 내고 있습니다. 엄니 항상 건강하시고 정말 저 이렇게 늦게라도 저를 이렇게 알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엄니 진짜 제가 농담이 아니라 그냥 엄니 몸만 시, 아니 몸만 시간만 내주세요. 제가 여기에서 모시러 와서 우리 광주공항 가서 제주도 가서 이렇게 해서 진짜로 약속.
알았어, 가자. 응, 가자, 가.
진짜로. 진짜예요 엄니.
응, 응, 가자.
어, 그때 카메라 없이 그냥 우리끼리 재밌게. 어, 옥심월드에서 준비한 옥퀴즈였습니다. 옥퀴즈!
오케이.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도움이 돼.
아유, 언니 너무 감사하죠.
옥심월드.